오랜만에 구두도 신고 정장도 입고 다녀올게요. 첫 출근. 너무 이쁘다. 지금 퇴근을 하고 집에 왔는데 남편은 아직 연락이 없어서 저 혼자 너무 배고파서 저녁을 먹으려고요. 저번에 사왔던 매콤달콤 떡볶이 를 먹어보겠습니다.
떡이랑 포크랑 그 분말 소스. 이를 시키는 대로 했는데 다 넘치고 막 전자레인지에 다 쏟고 난리 났네. 에이씨. 오늘 첫 출근을 했는데 너무 아, 뭐 연수하느라 정신이 없긴 했는데 진짜 팀원분들이 좋은 분들이 많아서 처음에 자기소개했더니 선물을 과자를 준비해 오셨더라고요. 뭐 그 후쿠오카 명물이라면서. 어, 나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건데. 밀피유. 밀피유랑 그다음에 엄청 유명한 멘베. 샌베, 후쿠오카 샌베. 아, 이런 과자를 선물로 주셨어요. 어머, 너무 귀엽다. 플레인인데 올해 소띠잖아요. 그래서 소 그림이 있나봐. 어머, 귀여워라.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딱 그 오징어 냄새라든지 해산물 냄새가 확 올라와요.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, 과자. 음, 과자 진짜 좋아.
두 번째 출근 날입니다. 오늘부터 재택근무라서 출근을 했습니다. 곧 있으면 또 오늘 연수가 시작돼서 아침에 조례할 때까지 조금 아침밥을 간단하게 먹고 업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베이글 샌드위치. 아무것도 없지? 아무것도 없어.
왜 이래? 아, 텅텅 비었어요. 야채도 없고. 무슨 일이 생긴 거야? 두부도 없고 낫또도 없고. 어, 남편 저녁을 못 해서 사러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 땡. 집에서 재택근무할 때 먹을 밥을 좀 냉동을 사놔야 될 것 같아요. 이랑 야, 나폴리탄이 없네. 먹을 게 있다. 맛있을지 모르겠는데 비빔밥. 오늘은 출근 셋째 날, 오늘도 재택근무입니다. 지금 여덟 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아침밥 먹고 또 연수를 준비해야 돼요. 음, 맛있다. 어제 슈퍼에 갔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무슨 일이 났나 했는데 눈이 온다고 막 경고가 내렸었대요. 근데 아침에 보니까 비 한 방울도 안 왔어. 또 장 보러 가야 돼요, 오늘. 에휴, 말하고 있는데 갑자기 눈이 왔다. 근데 쌓일 만한 눈이 아니고 그냥 아, 눈이다 이 정도인데. 눈이 엄청 많이 와서 지금 엄청 하얗게 막 눈발이 흩날려요. 어. 아침부터, 아침이 아니구나. 저녁부터 왔겠죠? 눈이 엄청 많이 내려서 밖을 봤더니 눈이 쌓였어요. 근데 그렇게까지 많이 쌓인 건 아니고 차도 다니고 사람들도 다 걸어 다닐 정도긴 한데 오랜만에 이렇게 눈 쌓인 걸 보네요. 스고이 유기. 지금 열 시인데 아홉 시 반, 아, 이십 분 정도부터 눈이 오기 시작하더니 이렇게나, 이렇게나 쌓여버렸어요. 완전히 삿포로 온 기분. 눈, 와, 진짜 신기해. 근데 눈이 이렇게 조금 덩어리진 눈?
아, 눈이 진짜 많이 와. 갑자기 또 날씨가 해가 나오더니 좋아져서 거짓말처럼 또 이렇게 눈이 다 녹았어요. 눈 오는 골프 연습장. 아.